안녕하세요, 권쌤입니다. 오늘은 시계 문제를 풀어볼까 합니다. 뭐 중1 때도 나오고 중2 때도 나오는데 중1 때 문제가 이제 나오는 시계 문제들을 애들이 너무 어려워해서, 학생들이 너무 어려워해서 같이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. 두 문제 정도만 풀어볼 건데 잘 참고해서 시계 문제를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풀어볼게요. 먼저 이렇게 시계가 있고 얘가 지금 1시를 가리킵니다. 그래서 얘가 지금 이렇게 1시, 이렇게 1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1시를 가리키는데 이 1시부터 해서 이제 시간이 조금 흘러서 이제 얘가 시간이 흘러가겠죠? 이렇게 1시 흘러서 얘랑 일직선이, 분침과 시침이 이렇게 일직선이 될 때의 시간을 구하고 싶은 겁니다. 그러면 요 일직선이 될 때는 180도가 되겠죠. 그죠? 자, 이렇게 180도가 될 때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. 그러면 시침은 1분에 일단 1시간 60분에 30도만큼 움직입니다. 30도. 1시간에 한 칸 가죠. 한 칸. 그죠? 한 칸. 한 칸이 30도예요. 이제 여기까지 3시까지가 90도이기 때문에, 그죠? 3시도가 90도이기 때문에 요거 1시간 가면 이렇게 한 칸 가는데 요 한 칸이 30도, 30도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시침은 1시간 동안 30도만큼 갑니다. 그러면 시침은 1분에 2분의 1도만큼 가겠죠. 그죠? 그리고 분침은 60분 동안 360도만큼 움직입니다. 한 바퀴 돌아가니까, 그죠? 분침은 한 바퀴 도니까 60분에 한 바퀴가 360도니까 360도만큼 움직입니다. 그러면 1분에 60도만큼 움직이겠죠. 그죠? 자, 1분에 6도만큼 움직이겠죠. 6도. 1분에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시계를 보면은 시침이 더 멀리가 있죠. 예, 시침인데, 그죠? 안 보이니까 좀 크게 그려주면 이렇게 있어서 요게 분침, 요게 시침 이렇게 가 있죠. 그죠? 여기가 1시, 여기가 2시인데 1시와 2시 사이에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분침은 이제 몇 분 동안 간지 모르니까 몇 분 동안 가 있는 거를 x라고 놓으면 분침이 먼저 가 있죠. 분침이 이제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움직이죠. 그죠? 그러면 분침은 6x만큼 움직이는 거고, 시침은 먼저 여기서부터 지금 1시 먼저 1시까지 가 있어야 되거든요. 1시까지 여기 가 있죠. 그럼 30도만큼 가 있는 거예요. 그죠? 일단 30도만큼 가 있는 상태에서 30도만큼 가 있는 상태에서 이만큼 더 움직이겠죠. 1시에서부터 이만큼 더 움직였죠. X분만큼, 그죠? X분만큼 움직이면은 2분의 1 X만큼 움직였죠. 1분의 2분의 1도 가니까, 그죠? 2분의 1 X만큼 움직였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요와 요거의 차이가 몇 도다? 180도다. 이렇게 놓고 풀면 됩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6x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2분의 1x는 180. 그죠? 그래서 2분의 11x는 210 해서 이제 x를 구해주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x는 210 곱하기 11분의 2 이렇게. 그죠? 자, 이렇게 x는 210 곱하기 11분의 2분만큼 지났을 때 이제 우리는 시간이 180도, 시침과 분침이 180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바로 두 번째 문제 해볼게요. 두 번째 문제. 두 번째 문제는 또 이렇게 시계가 있고요. 이번에는 5시를 가리킵니다.
3시, 4시, 5시, 5시. 5시에서 이제 시간이 흘러가겠죠? 이제 시간이 흘러가서 이번에 60도를 이루는 걸 구하고 싶은 거예요. 그죠? 그죠? 60도를 이루는 걸 구하고 싶은데 60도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게 두 가지입니다. 여기서부터 얘가 이렇게 와서 시침이 이렇게 있을 때 60도 이루는 거 하나. 그죠? 이번에는 하나는 더 분침은 여기 있고, 시침은 여기 있고 분침이 여기까지 왔을 때 60도를 이루는 거 하나. 그죠? 이게 두 가지 다 생각해 줘야 되죠. 여기서는 누가 더 멀리 가 있습니까? 시침이 더 멀리 가 있죠? 시침을 먼저 써줘요. 그죠? 시침은 근데 이제 5시에서부터 움직인 거잖아요. 5시부터. 5시부터 가 있는 상태에서 이만큼 가 있는 겁니다. 그죠? 그럼 5시는 여기 180도보다 30도만큼 앞으로 와 있어야 되니까 150도 가 있는 상태에서, 그죠? 상태에서 2분의 1x만큼 움직인 거고요. 그죠? 이제 여기서 시침이 이렇게 움직인 거고 분침은 여기서 이제 이만큼 움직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시침이 움직인 건, 분침이 움직인 건 6x가 되겠죠. 그죠? 요게 차이가 60도를 이루는 겁니다. 그죠? 두 가지. 얘는 여기서부터 지금 분침이 더 멀리 갔죠. 원래 여기 있는 상태에서 분침이 이만큼 갔죠. 얘는 6x가 더 멀리 갔으니까 6x에서 빼줘요. 누구를? 시침을. 150 더하기 2분의 1x만큼 간 걸 빼주면 그게 60도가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이제 5시 몇 분이 둘 다 될 텐데 이 5시 몇 분에서 이제 두 가지 60도가 이루는 건 이렇게 두 가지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. 뭐 계산은 뭐 쉬운 1차 방정식이니까 여러분들이 계산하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됩니다. 아셨죠? 시계 문제 두 문제 풀어봤는데 시계 문제 뭐 거의 다 뭐 중1 학생들은 5명이면 5명 다 물어보는 문제라서 이런 식으로 푸는 거 항상 기억하시고 시계 문제를 잘 푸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.